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많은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색상이죠. 흰색 바디의 더 K9 차량입니다. 그리고 흰색 바디에 어울리는 가득한 추가 옵션까지 있지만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차량 스펙은 2019년 5월에 등록한 2020년식 3.8 4륜 플래티넘 2등급 더 K9 차량입니다. 기본 옵션이 출중한 등급의 차량입니다. 기본적으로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더 반사판, around view, HUD, 전동 트렁크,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흰색 바디와 어울리는 가득한 추가 옵션까지 있습니다. 전방 대형그릴 보시면 스포티 컬렉션, 그리고 흰색 바디에 어울리는 썬루프, 그리고 실내에는 약 300만 상당의 프리미엄 컬렉션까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킬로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아쉽게도 신차 부족은 끝나 있지만 저희가 꼼꼼하게 점검했기 때문에 미세 누유도 전혀 없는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이라서 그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능 책임 보험까지 2개월에 4,000km 두터운 보장성도 있다 보니까 그만큼 안전하게, 그만큼 편안한 주행까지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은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2,890만 원에 소개드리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줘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하게 준비된 외장 모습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본넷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본넷 상태를 자세히 보시면 스톤 칩도 전혀 없죠. 스톤 칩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본넷 상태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이라서 단차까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색지 모습까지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야간 주행 시 더욱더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full LED 헤드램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백화 현상도 없이 그리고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대형 그릴도 보시면 말씀드렸던 흰색 바디에 어울리는 옵션이죠. 더욱더 고급진 모습까지 외관에서 느끼실 수 있는 스포티 컬렉션 그릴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셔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작은 더러움도 전혀 없는 깨끗한 대형 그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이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측면 모습도 비춰드리면 단차가 없고요. 그리고 측면엔 작은 흠집도 작은 물곡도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항상 꼼꼼하게 상품화 진행도 하고 있다는 점도 강조드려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안전 옵션이 또 있습니다. 언제나 항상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전자식 4륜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부터 비춰드리겠습니다. 스포티 컬렉션 추가 옵션 때문에 19인치 스포트링 휠로 변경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휠 복원도 깨끗하게 마쳤습니다. 그래서 휠 내자 모두 깨끗한 상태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80% 정도 넉넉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타이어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60% 정도 넉넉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타이어까지 뒤쪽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내 모습을 살짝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실내 색상은 더욱더 고급스럽고 관리하기 좋은 초코 브라운 내장재로 고급스럽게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 300만 원의 프리미엄 컬렉션 때문에 고급스러운 나뭇결 촉감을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가 곳곳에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야간 주행 시 더욱더 예쁘게 보실 수 있는 ambient, 그리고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을 느끼실 수 있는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한 재질의 가죽이지만 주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흰색 바디에 어울리는 추가 옵션이 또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개방감 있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썬루프까지 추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흰색 바디에 꼭 필요한 그리고 어울리는 옵션들이 가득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스펙까지 준비되어 있는 만큼 그만큼 더욱더 즐겁고 편안한 주행도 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릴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단차가 없고요. 면발광 리어 램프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 모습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작은 더러움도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하게 준비된 후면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골프백도 여유롭게 넣으실 수 있는 깊고 넓은 트렁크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 때문에 항상 걱정하시는 고객님을 위해서 최대한 꼼꼼하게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최대한 꼼꼼하게 확인을 시켜드려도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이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100% 순수환불 보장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서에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드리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측면도 확인시켜드립니다. 우측면 또한 단차가 없고요. 우측면 또한 작은 흠집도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휠 복원을 한 만큼 깨끗한 휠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 휠까지 모두 확인시켜드립니다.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색상 그리고 옵션들이 가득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이라서 그만큼 미세누유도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금액은 항상 서두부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있지만 정말 저렴한, 정말 많은 감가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하신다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각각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비춰드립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스피커 커버 3단까지 모두 고급스럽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약 300만 원 상당의 프리미엄 컬렉션 때문에 고급스러운 나뭇결 촉감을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가 곳곳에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야간 주행 시 더욱더 예쁘게 보실 수 있는 ambient, 그리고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을 느끼실 수 있는 퀼팅 프리미엄 나파죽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손잡이 부분 보시면 작은 손동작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하단부까지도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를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연한 재질의 가죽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을 느끼실 수가 있지만 제일 상가에 많은 도입 부분 보시면 작은 주름만 한 개, 두 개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훼손 묻어짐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시트 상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가득한 옵션까지 모두 잘 잡고 있습니다. 그만큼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 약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 들어와서 계기판을 보여드리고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11만 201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신차 운전은 끝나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입고 시에 꼼꼼하게 점검했고요. 꼼꼼하게 시운전까지 완료한 차량입니다. 그만큼 미세유도도 전혀 없는 정말 깔끔한 차량이지만 단순 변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이라서 그만큼 걱정할 점은 전혀 없이 주행도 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부드럽게 걸리고 있는 시동 소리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5m가 넘는 긴 길이를 가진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고 큰 화면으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비춰드리면 작은 손톱자도 전혀 없는 깨끗한 핸들 커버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약 300만 상당의 프리미엄 컬렉션 때문에 핸들까지도 고급스러운 나무결 촉감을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잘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속도도 전방에서 보실 수 있지만 내비게이션 정보까지 전방에서 보실 수 있다 보니까 전방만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더욱더 피로감을 줄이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비춰드렸던 썬루프도 작동해 보겠습니다. 작동해 보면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더욱더 개방감 있는 주행도 가능하지만 흡연하신 고객님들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ECM 룸미러, 두 채널 블랙박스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12.3인치 대형 내비게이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욱더 넓은 화면 때문에 편하게 사용도 하실 수가 있지만 넓은 화면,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편안하게 조작하실 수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비춰드린 것처럼 ambient가 준비되어 있고요. 64가지의 많은 색상 중 원하시는 색상으로 변경하실 수 있다는 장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긴 길이를 가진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후방 around 카메라까지 선명 화질로 2분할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센터 fascia 보시면 가득한 옵션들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 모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케이블로 불편하게 충전하실 필요 없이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는 옵션도 잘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센서, 후석근 카메라, DRS까지 깔끔하게 많은 옵션들 모두 잘 잡고 있고요. 그리고 가득한 옵션들까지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연한 재질의 가죽으로 감싸져 있고요. 여기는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사용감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 필러에는 흡연 흔적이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비춰드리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연한 재질의 가죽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과 대시보드 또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지만 가득한 추가 옵션 때문에 보시는 곳곳마다 그리고 손 닿는 곳곳마다 고급 소재, 고급 옵션이 가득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색상, 옵션이 가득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더욱더 불편한 점은 전혀 없이 더욱더 즐거운 주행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2열로 넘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2열도 2열 도어 트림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름철에 꼭 필요한 수동 프라이드 버튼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2열도 프리미엄 컬렉션 때문에 손 닿는 부분들 고급스러운 리얼 우드, 그리고 ambient, 그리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손잡이 부분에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하단부까지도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2열 도어 트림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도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연한 재질의 가죽이 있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셔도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시트 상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넓은 공간을 갖고 있는 만큼 그만큼 편한 장거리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보시는 곳곳마다 고급 옵션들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실내 모습을 한껏 더 느끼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바로 2열 armrest 비춰드리면 가득한 옵션들과 프로통족이 모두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만큼 어린 아이들이 아무리 긁어도 까지지 않은 소재까지 있다 보니까 그만큼 장시간이 흘러도 오랜 시간이 흘러도 더욱더 깔끔하게 관리하실 수 있는 고급 소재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2열에서 바라보는 썬루프도 비춰드립니다. 더욱더 개방감을 만끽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천정 마감재까지 꼼꼼하게 확인을 시켜드려도 작은 오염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열 모습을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비춰드리겠습니다. 연한 재질의 가죽, 사용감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열 도어 트림과 좌석 뒷부분까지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하지만 가득한 추가 옵션 때문에 보시는 곳곳마다 고급 옵션, 고급 소재가 2열 또한 가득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정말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 때문에 더욱더 편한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렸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는 프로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019년 5월에 등록한 2020년식 3.8 4륜 플래티넘 2등급 더 K9 차량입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색상이지만 정말 찾기 어려운 정말 귀한 흰색 바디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이 출중한 플래티넘 2등급에 흰색 바디에 어울리는 가득한 추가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방 대형그릴을 보시면 스포티 컬렉션 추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흰색 바디에 꼭 필요한 썬루프가 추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에는 약 300만 상당의 프리미엄 컬렉션까지 있다 보니까 리얼 우드와 ambient 그리고 퀼팅 프리한 나파가죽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하고 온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신차 보증은 끝나 있지만 저희가 입고 시에 꼼꼼하게 점검 그리고 꼼꼼하게 시운전까지 모두 완료한 만큼 미세 누유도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이라서 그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선택도 하실 수 있고 안전한 주행까지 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더욱더 걱정하시지 않도록 성능 책임 보험 2개월에 4,000km 두터운 보장성도 있다 보니까 그만큼 걱정할 점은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차량 금액은 항상 서두부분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두부분에서 차량 금액을 못 보신 고객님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금액은 2,890만 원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담 있는 연락처는 언제든 연락 줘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 있는 비대면 탁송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할 점은 조금 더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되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